아침 묵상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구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서 십구 장 사십구 절로 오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마친 삶, 아, 이런 제목으로 여호수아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거룩한 주일 아침입니다. 나의 왕 나의 주께 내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아, 시간이 예배라 생각됩니다. 주님은 나의 봉사와 헌신이 아니라 나와 만나기를 원하시고 나와 교제하기를, 예배를 통해서, 어, 나를 만나시기를 원하신다 생각됩니다. 그 하나님을 만난 자리에 나의 삶을 드리는 것이 예배다, 이렇게 정의를 내려봅니다. 오늘 아침 부르는 찬양의 가사 중에, 어, 한 구절이 저를 감동시킵니다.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요 가사의 내용이 저에게 매우, 아, 울림을 주면서 제 마음을 어루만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 앞에 설 때 우리 마음은 피어나는 꽃처럼 이전의 한계를 벗고 새로움으로 피어나는 거죠. 그분 앞에서는 메마른 가지도 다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오늘 예배 가운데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오늘 주일 예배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아, 오늘 본문의 핵심은 땅 분배 과정이 이제 완전히 성취된 자리의 모습인데요. 오십일 절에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종작, 어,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이제 앞에서 쭉 그 열두 지파에게 나누어진 그 땅 경계들을 쫙 얘기해, 이걸 다 이제 아 마쳤다 이 얘기입니다. 이걸 다 맞춰서 이제 열두 지파에게 다 나누어진 겁니다. 여기에 중요한 단어는 마쳤더라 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창세기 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마치시니라 할 때 사용된 단어하고 동일한 단어입니다. 창조의 완성을 나타낼 때 이 단어를 썼어요. 또 출애굽기 사십 장에 가보면 모세가 일을 마치니라 할 때 이 성막을 완성할 때 나타난 단어도 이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는 끝내다는 그냥 끝났어 이런 의미가 아니라 완성됐다, 완전하게 되었다, 성취되었다, 완벽하게 언약이 성취되었다 이런 의미. 하나님이 계획하신, 하나님이 언약을 주신 그 일이 완전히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해석되어야 합니다. 이것은 훗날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 어, 이렇게 외치신 그 말씀과 그 어근의 의미가 동일하다는 거죠.
오늘 본문은 이 완전한 성취를 선포하면서 그 앞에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기업을 받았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사십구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기업의 땅 열두 지파에게 기업의 땅을 다 마쳤을 때, 그 언약대로 다 이루었을 때 마치고 나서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다. 이스라엘 자손이 어, 자기들 중에서 기업을 주었다. 이, 이, 이 표현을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됩니다. 이 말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공동체의 일원으로 동일한 원칙으로 기업을 받았다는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도자로서 먼저 좋은 땅을 잡았다, 뭐 지도자이기 때문에 더 나은, 이게 아니라 그 지파들처럼 동일하게 하나님의 그 명령을 따른 기준에 맞추어서 어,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여호수아에게 그 기업을 주었다. 이런 표현으로 보아야 합니다. 여기에 이제 그 정리를 해보면 자발적인 감사로 여호수아의 기업을 백성들이 챙겨주었다. 이런 거죠. 근데 이 배후에는 어떤 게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를 하나님의 종으로 자발적으로 인정하고 대표자로서 예우를 갖추어서 그 땅을 허락했다고 하는 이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이 표현된 겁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가신 하나님이 온전히 자기에게 순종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열매라고 하는 사실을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은연중에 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더 나아가서 백성들에게 받은 땅조차도 조금의 예외가 없이 여기 보면 여호와의 명령대로 받았다. 이 오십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때와 하나님이 허락하신 방법을 따라 여호수아도 받았다. 동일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받은 것처럼 여호수아도 그렇게 하나님의 때와 방식을 따라서 받았다. 이 말을 확, 확, 확정을 짓고 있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완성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성경은 이 장면을 기록한 후에 마쳤다는 말씀을 기록함으로 이 언약 성취를 이루, 그 완성했음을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땅 분배로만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순종과 겸손한 헌신으로 충성한 여호수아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받았다까지 해서 진정한 마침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아침의 묵상의 주제가 됩니다. 오늘 주님은 여호수아의 사명 완수 장면을 통해 저에게 큰 감동을 주십니다. 여호수아는 오직 하나님의 때와 방식을 따라 모든 지파가 땅을 차지하기까지 자신의 기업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 중심의 통치를 했고 하나님의 통치를 그가 친히 받았던 거죠. 그래서 자기 걸 챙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일에 온전히 순종되었던 것입니다. 저도 이제 다음 주 토요일이 십오 주년 감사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이제 은퇴를 위한, 어, 일련의 시간들을 이제 제가 부여받고, 어, 내년도 십육 주년에 정식으로 모든 걸 내려놓고 이제 은퇴를, 어, 해야 합니다. 나의 마침이 진실로 여호수아의 마침과 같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됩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은 작은 교회 하늘부흥이 일어나는 일을 위해 최선을 경주하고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식으로 내려가는 일이라 생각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자기 것을 챙기는 나라가 아닙니다. 지도자는 백성을 챙기고 백성은 지도자를 챙기며 진정한 하나님의 통치를 완성해 가는 곳이 하나님 나라라고 저는 믿습니다. 나도 이런 나라를 이루고 싶습니다. 내려가는 그 시간까지, 아니 나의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나는 교회가 하늘부흥을 이루는 일에 힘쓰며 살아갈 것입니다. 지금은 교회가 작아진 시대입니다. 세상의 거센 파도 앞에 작아진 이 교회가 다시 하늘 부흥으로 시대를 변혁하는, 어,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일에 온전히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내 온몸을 드리고 주님의 방식대로 내려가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거룩한 주일 아침 여호수아의 마침을 통해 저의 내일을 점검해 주시고 소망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여호수아가 주님의 명령을 마침처럼 저도 주께서 명하신 대로 그 명령을 오직 순종으로 감당하여 저의 마침이 당신의 완성이 되게 하옵소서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때와 방식으로 마치는 것이 진정한 완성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죠. 그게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거란 말이죠. 어떤 땅을 정복하는 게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식으로 맞춰질 때 그것이 진정한 완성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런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 보여지고 이루어지는 놀라운 축복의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